오늘은 오세근, 김기윤, 이정현, 한희원, 사이먼이 선발입니다. 김준일, 임동섭, 그리고 주희정, 문태영, 라틀리프가 선발입니다.
작년 시즌에 은퇴를 했습니다.
두 팀 간의 시즌 3라운드 경기 이제 막 시작이 됐습니다. 서울 삼성 현재 2위 달리고 있고요. 서로 턴오버를 주고받고 있는 1쿼터 초반 김기윤 사익스라고 하는 포인트 가드가 있는 KGC인데요.
그렇습니다.
유일한 1패가 서울 삼성에게 당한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 경기에서도 골 밑에서
이정현이 상대 코트 빠르게 넘어와서 오세근을 봤습니다.
올 시즌 인삼공사가 삼성을 한 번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홈에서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정말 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상대 코트로 넘어왔습니다. 사이먼의 정확한 야투. 김기윤이 외곽으로 오세근 중거리슛 득점. 라틀리프가 걸어줬고요. 김준일 올라갑니다. 안쪽에 문태영 돌아서면서 골밑을 봤습니다.
라틀리프 선수의 볼을 아주 잘 뺏어냈습니다.
오세근 던집니다. 패기와 갈록의 대결이었군요. 주희정 안쪽 연결. Game clock 거의 다 됐습니다. 라틀리프의 오늘 경기 두 번째 블락, 그리고 빠른 공격 김태술이 오픈 찬스. 공격이 더 많습니다. 3대2 찬스. 안쪽에 연결 사익스 들어갑니다. 사이먼의 블락. 오픈 기회. 크레익을 되돌립니다. 사이먼을 봤습니다.
고민을 하는 모습이고요.
김태술의 오픈 찬스, 그러나 역시 들어가지 않았고 마이클 크레익 외곽 석점 들어갑니다.
히스토리를 장식할 만한 가드들이 한 팀에 있습니다.
KBL의 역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크레익의 오픈 찬스. 마이클 크레익 떨어집니다. 잘 봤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기회, 그러나 shot clock은 갱신되지 않았는데 득점합니다. 이관희. 오세근의 finger roll 레이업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빠른 공격으로 응수하는 삼성 코너의 석점. 네, 오늘도 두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크레익이 띄우고 올려준 공을 마무리 짓고 있는 라틀리프. 그대로 떴습니다. 11점 차까지 따라가고 있는 KGC입니다. 김태술 다시 한번 기회. 사익스 빠르게 치고 갑니다. 사익스의 개인 운동 능력입니다. 상대에게 공격 기회를 허용합니다. 이동엽이 외곽으로 석점 시도. 스크린 반대쪽 다시 한번 패스 이어받습니다. 코너 이동엽 들어갑니다.
크레이기 외곽으로 문태영 석점이 꽂힙니다. 안쪽으로 볼 연결이 돼서 어렵게 득점하는 이정현입니다. 이번엔 실패했습니다. 이정현이 석점 응수. 마이클 크레익이 띄워주고 골밑 라틀리프 올려놓습니다. 점수를 좁힐 수 있는 KGC, 이번엔 공격 셋, 수비 셋, 사익스 올라갑니다. 연속 득점에 키퍼 사익스, 마이클 크레익이 승자입니다. 크레익이 뛰면서 올라갑니다. 크레익이 섭니다. 따돌렸고요. 올라가지 않고 외곽에 빈 곳을 찾았습니다. 또 한 번! 그리고 크레익이 어시스트에 이어서 스틸까지 기록할 뻔했습니다. 사익스! 공격 시간은 6초. 안쪽에 라틀리프 올라갑니다. 반칙. 어디에로? 뒤로 문성곤이 마무리 짓지 못하고 tip-in 사익스 들어가지 않는 임동섭이었습니다. 빠른 공격 골밑으로. 다른 팀들은 부러움의 대상이겠어요. 개인의 운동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 시간 9초. 김민욱 좁은 공간 사이먼이 가볍게
골대 바로 밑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려움이 많은 위치입니다.
석점으로 바로 따라붙습니다. 빠르게 앞쪽 공격이 더 많습니다. 이정현 줄듯 문성곤이 올라갑니다. 코너에는 문태영, 김태술 다시 공격 리바운드 득점 인정. 마지막 0.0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땐 조금 크레익 선수가 늦은 걸로 보이네요. 네.
일단은 지금 비디오 판독을 하고 있습니다. 노카운트. 1, 2위 지금 맞대결. 22득점 차에서 이제는 8점 차. 점수는 10점 차. 오늘 안양 KGC가 이기면 그대로 단독 선두 유지. 김민욱이 올려놓습니다. 코너로 연결. 빠른 패스. 다시 한번 추격의 기회. 또 들어갑니다. 김준일 외곽. 임동섭이 코너에서 석점을 집어넣었습니다. 1쿼터 6분 11초 남은 상황. 21대 18 이후에 끌려가는데 지금은 득점을 성공하고 상대 반칙까지. 김준일, 임동섭 다시 한번 코너까지 미스매치. 김태술의 reverse 레이업. 문태영 올라갑니다. 이정현 다시 한번 오세근의 오픈 찬스. 사이먼 페인트 좀 훅슛. 안양 KGC입니다. 전성현이 던집니다. 석점 없습니다. 크레익이 들어와 있고요. 마이클 크레익 훑어내립니다. 끝까지 분전하는, 그러나 점수를 허용하는 문성곤. 본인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습니다. 12득점. 인사이드 2점 만회 김민욱. 그러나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마지막 공격.
공 갖고 시간을 보냅니다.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3라운드 안양 KGC와 서울 삼성의 경기, 서울 삼성이 또 한 번 안양 KGC의 연승에 제동을 걸었습니다.